참 예수님, 오늘은 11월 30일 성 안드레아 사도 축일입니다. 안드레아는 예수님께서 부르신 12 제자 가운데 가장 먼저 부르신 편에 속합니다. 그런데 그가 그분의 제자가 된 경위에 대해서는 복음서마다 약간의 차이가 나타납니다. 마르코, 마테오, 루카 등 공관복음서에서는 형 베드로와 함께 갈릴레아 호수에서 물고기를 잡다가 예수님을 만나서 부르심을 듣자 이에 응답하여 따라갔다고 기록되어 있어서 상대적으로 소극적으로 응답한 것처럼 보이지만, 요한복음서에는 원래 요한 세례자의 제자였다가 스승의 천거로 예수님의 제자가 된 다음에 형 베드로까지 이끌었다고 기록되어 있어서 역시 상대적이지만 적극적으로 응답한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의 공생활 중에 제자들이 보인 활동상에 있어서도 공관복음서 기록 안에서는 안드레아의 활약이 형인 베드로나 야고보와 요한 형제에 비해 두드러지지 않습니다. 그저 예루살렘 성전을 두고 예수님께서 종말의 파괴를 예언하시자 다른 동료들과 함께 그런 일이 언제 일어날 것인지 또 그때 어떤 징표가 생겨날 것인지를 여쭈었다고 언급될 뿐입니다. 그런데 요한복음서 기록 안에서는 돋보이지는 않지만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실세처럼 나옵니다. 즉 5,000명을 배불리 먹이신 빵의 기적 사건 당시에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던 소년을 파악하고 있던 제자가 바로 안드레아였습니다. 그가 어떻게 그 많은 군중 가운데에서 그 소년의 처지와 상태를 알고 있었는지 짐작해보면 그런 제자들 가운데에서 드러나지는 않아도 상황을 관리하는 임무를 맡고 있었던 듯합니다. 또 멀리서 예수님의 명성을 듣고 찾아온 그리스도인들이 필립보에게 예수님과의 면담을 청하자 필립보는 직접 예수님께 가지 않고 안드레아를 통해서 예수님께 말씀을 드렸다는 것만 보아도 안드레아가 대외적인 업무도 관장하고 있었거나 비서실장 격의 역할도 맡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가 비록 어부 출신이기는 하지만 한때 요한 세례자를 스승으로 모시고 있었던 지사였다는 정황, 또 이 정황을 감안할 뿐만 아니라 그의 시국관이 남달라 보일 수밖에 없고 또 이러저런 상황관리 역할을 했던 걸 생각해보면 업무 처리 능력도 탁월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신 후 그리스 지방으로 가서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했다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는 죽임을 당할 당시에 그리스어로 그리스도의 첫 글자인 X자로 된 십자가에서 처형되기를 원했다고 알려지고 있지요. 그래서 그의 사후에도 그를 존경하는 러시아의 신자들 또 스코틀랜드의 그리스도인들은 지금까지 안드레아의 십자가로서 X자 깃발을 존중하고 자신들의 국기에다가도 그 문양을 쓰고 있기도 합니다. 이러한 안드레아를 처음에 제자로 부르실 때 예수님께서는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로 만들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물고기가 어부의 그물에 낚이면 죽지만 사람이 사도의 그물에 낚이면 영원한 생명을 얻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으로 새로 태어나기 때문입니다. 이 믿음이 주어지기 전에는 동물과 다를 바 없이 현세를 살아가다가 수명이 다해서 죽으면 그만이지만 이 믿음을 받아들인 후에는 현세에서는 영성을 지닌 육신 생명으로 살다가 죽은 후 내세에서는 육신성을 지닌 영혼 생명으로 살게 됩니다. 이토록 중요한 운명 때문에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신 것이고 제자들도 불러서 사도로 양성하셨으며 이 사도들이 교회를 세워서 세상 끝날까지 그리고 땅 끝까지 복음을 전하게 한 것입니다. 이에 대한 사도 바울의 증언이 이렇습니다. 예수님은 주님이시라고 입으로 고백하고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죽은 이들 가운데서 일으키셨다고 마음으로 믿으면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곧 마음으로 믿어 얻는 의로움과 입으로 고백하여 얻는 구원의 실체는 현세에서는 인생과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거룩하게 변화시킬 수 있는 영성을 지닌 육신 생명으로 살 수 있게 되는 기회를 얻는 것이고, 죽은 후 내세에서는 하나님과 함께 영원한 복락을 누리면서 아직 현세에 남아있는 이들을 돕는 천사 역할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얻는 것입니다. 이렇게 현세에서나 내세에서나 삶의 질이 현격히 높은 차원으로 들어감으로써 고차원의 생명으로 살 수 있게 해주는 직분이 바로 사도직입니다.
안드레아 사도의 축일인 오늘이 위령성월의 마지막 날이자 대림시기의 첫 평일이어서 사도직 활동이 수행된 지나간 한 해를 돌아다보고 또 다가올 한 해를 내다보게 됩니다. 금년은 연초부터 예기치 않게 코로나19 바이러스 사태로 말미암아 사도직 활동이 크게 위축되었던 해였습니다. 전국 대부분의 본당에서 미사 없이 사순시기를 보내기도 했고, 미사가 재개된 후에도 거리 두기와 마스크 쓰기, 또 노인들과 어린이들에 대해서 가능하면 집에서 TV 시청으로 미사하기를 권장하는 등 생활 방역 수칙을 지키느라고 미사 참석자 수는 현저히 줄어들었습니다. 거의 반토막 났다고 봐야 됩니다. 구역반 모임은 물론이고 리조 마리아를 비롯해서 신자들의 모임도 거의 이루어질 수 없었고, 세례나 견진, 혼배나 장례 등 본당의 송무활동도 거의 축소되었는데다가 각종 교구 행사까지도 취소되었던 탓에 본당과 교구의 사도직 활력은 극도로 가라앉았습니다. 이는 무엇보다도 방역을 최우선으로 삼자는 정부 방침에 협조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점에 있어서 한국 천주교의 대응은 모범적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교구나 본당이라는 장이 아니고서도 평신도들의 사도적 활동은 얼마든지 자발적으로 또 개인적으로 또는 연대해서 이루어질 수 있는 장이 있었지 않았나, 그 여지를 찾아봐야 되지 않았을까 하는 반성을 해볼 수 있습니다. 비록 소수이긴 하지만 이 코로나 사태에 더욱 돋보이는 사도직 활동을 한 평신도들의 사도직 활동이 실제로 있었고 그래서 더욱 소중합니다. 이를 토대로 새해에는 제도적인 장이나 공식적인 자리가 아니더라도 평신도, 수도자, 성직자 할 것 없이 그리스도의 사도 직분을 맡은 그리스도인들이 자발적으로 자기 삶의 자리에서 사도직을 수행하는 도전을 해보시기를 기대합니다. 사도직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결코 포기되어서는 안 되는 직분이기 때문이고, 이 코로나 사태에 우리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약자들은 얼마든지 우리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